안녕하세요. 책이 나온 김에 책과 관련된 토크를 해보는 나온 김에 프로그램의 사회자 임지훈입니다. 예, 오늘은 지구 밖의 사랑이라는 책을 발간한 기념으로 이 지구 밖의 사랑의 저자이신 정보영 작가님을 모셨고요. 그리고 또 이게 지구 바깥의 사랑이다 보니 아무래도 우주와 관련된 이야기도 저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유명 유튜버이신 우주먼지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주먼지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보영 작가님 모르실 수 있는 독자분들도 있으시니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시와 에세이를 쓰는 정보영이라고 하고요. 지구 밖의 사랑을 통해서 시를 또 처음으로 독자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구 밖의 사랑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망관부 우주먼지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오늘 날짜로도 마침 10만 구독자를 넘어가서 굉장히 이제 행복한 기분인데, 많은 분들께 최신 천문학 논문과 여러 천문학자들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우주먼지이고요. 사실 본업은 연세대학교 은하진화연구센터에서 은하들의 충돌과 진화를 함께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끔 제 주변 사람들에게 은하들끼리 나누는 사랑과 스킨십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수억 년에 걸쳐 벌어지는 은하들의 사랑을 연구하는 천문학자인 만큼 오늘 제가 여기 와서 누가 되지 않도록 최대한 열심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실 천문학은 분명 과학이거든요. 잠깐 퀴즈.
예.
천문학은 과학이지만 다른 과학과 근본적으로 다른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laughs> 상상력이 다른 건가요?
약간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큰 차이점은 과학이지만 실험을 할 수 없습니다.
아,
저희도 당연히 마음 같아선 야, 우리 오늘 기분도 좋은데 우리 천문학자들끼리 모여가지고 별 좀 만들어 볼까? 이러면서 막 별도 만들고 숟가락으로 퍼다가 긁어보고 막 별의 별짓을 다 하고 싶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천문학은 태생 자체가 실험이 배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천문학은 어떻게 연구를 할 수밖에 없었냐면 우주를 그냥 멍하니 보는 거, 관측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우주를 있는 그대로 보고 받아들이는 지극히 수동적인 과학으로 발전을 해온 거예요. 상상 속의 우주를 그려나가는 거죠.
정보영 작가님 혹시 뭐 하실 얘기 있으셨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별자리 이제 이야기를 해주셔서 천문이랑 조금 닮아 있다는 지점을 조금 생각해 본 거는 또 문학에서는 좀 신화적인 상상력을 토대로 행성에도 우리가 또 그리스 로마 신화에 또 이름을 이제 갖다가 붙여놓고 스토리텔링을 이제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런 신화적 상상력과 천문학이 맞닿아 있다? 이런 생각을 좀 다시 한번 좀 해보게 되어서.
아마 그래서 천문학이라고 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라임이 정확하게 이렇게 두 분이 정말 다른 학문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알 수 없는 애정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지금 가운데에 있는데 제가 굳이 사회를 볼 필요가 있나? <laughs> 하는 생각도 조금 들고, 오늘 저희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저희가 이렇게 모였냐면요.
이 지구 밖의 사랑이라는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모였어요. 지구, 그리고 바깥, 그리고 사랑, 이렇게 세 꼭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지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볼까 싶습니다. 혹시 그 지구라고는 단어를 들으면은 두 분 혹시 어떤 게 떠오르시는지?
저는 지구라고 하면은 한 명 한 명의 각자가 갖고 있는 한 개개인의 마음이라는 조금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좋습니다. 우주먼지님 느끼시기엔 혹시 지구 하면 생각나시는 게 뭐 있으실까요?
천문학자들에게 지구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보이저 탐사 로봇이 태양계 끝자락을 벗어나는 순간 촬영했던 1990년 2월 14일에 찍은 창백한 푸른 점 사진이 생각이 납니다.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도 본의 아니게 그 역사적인 지구의 원거리 셀카에 같이 포즈를 취하고 계셨던 겁니다. 저는 지구라고 딱 하면 special one이라기보다는 그냥 one of them이라는 생각이 먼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슬슬 바깥으로 한번 초점을 옮겨보도록 하죠.
지구 바깥을 벗어나서 이제 우주가 어디부터 시작될지 이게 되게 중요한 이슈였어요. 특히 항공 엔지니어 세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던 게 어디부터가 비행기고 어디부터가 로켓이냐, 이거를 구분을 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고도 100km를 우주, 고도 100km 이하는 비행기들의 항공권이라고 정의를 해요. 고도 100km의 경계를 카르만 라인이라고 부르거든요.
카르만 라인이요?
네,
이거 나중에 한번 시 써보시죠. 카르만 라인.
아, 좋습니다.
카르만 라인 메모해 두겠습니다.
시 제목으로 딱 좋은 것 같은데 이런 거 내 메모를 해놔야 됩니다.
<laughs>
다. 그 지구 밖 하면 혹시 정보영 작가님은 어떤 상상을 하고 나시나요?
좀 문학 쪽에서는 조금 약간 경계지을 수 없는 모호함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나라는 것을 하나의 지구라고 또 두었을 때 지구 밖이라는 것은 곧 타인을 이제 이야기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경계 밖으로 넘어간다는 게 우리 늘 카톡 하잖아요. 그 행위도 지구 밖을 벗어나서 내가 타인과 관계 맺는 행위, 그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어떤 밖 아웃사이더의 그 개념이 아닐까. 문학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바깥이라고 하면은 흔히 이렇게 문 열고 나가는 그런 이미지를 상상하곤 하는데, 근데 지구에선 사실 문 열고 밖으로 나가도 지구잖아요.
네.
바깥이라고 했을 때 조금 친숙한 거는 혹시 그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스즈메 문단속?
아, 문단속.
예.
유행이 좀 뒤져지는 편이어서.
저도 아직 안 봤어요.
그 문단속에서 문을 열고 딱 가면은 외부 세계가 펼쳐지거든요. 그게 약간 천문학으로 보면 우주고 문학적으로 보면 어떤 죽음의 세계가 이렇게 맞닿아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이제 우주 세계와 죽음의 세계를 이제 같이 바라보는 밖이라고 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근데 책 홍보를 하셔야죠, 작가님. 왜 스즈메 <laughs> 문단속 홍보를 하시면 곤란합니다. 이 책에도 사실 우주복이라는 시어가 활용된 시편이 하나 있더라고요. 스키니 러브라는 시였던 것 같은데요.
나는 천천히 우주복을 벗는다. 우주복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부탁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선생님?
우주복을 벗는다 그러면 죽는다 이거죠.
그렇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요즘에는 우주인들이 우주복을 입고 선외 활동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 순간만큼은 사실 그 사람의 신체를 감싼 우주선이 우주복 자체가 되는 거죠.
문학에서는 이제 여기서 우주복을 <laughs> 벗을 때는 조금 다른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여기서 스키니 러브 84쪽에 있는 우주복을 벗는다라는 거는 기꺼운 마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그 사람을 향해서 기껍게 우주복을 벗고 가닿을 수도 있는 행위, 그런 어떤 실천적 행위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대에게 가닿고자 하는 마음의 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문학이 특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문학은 우리 일상의 이야기를 하지만 그 일상이 계속 지루하고 권태스럽지 않을 수 있도록 적당한 거리 두기를 유지해주는 기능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문학은 일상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적당히 낯설 수 있게 계속 거리를 의도적으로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럼으로써 우리가 일상의 모습을 보더라도 매일같이 지루하지 않고 매일매일 생경할 수 있도록 적절하게 조절해주는 기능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저는 이번에 이 책도 읽으면서 그런 감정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이 책의 본격적인 메인 테마라고 할 수 있죠. 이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되게 많이 이야기가 갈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되게 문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은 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 드세요, 혹시?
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는 전우주적인 것 일단 이렇게 먼저 떠오르는데, 호동왕자와 낙랑공주 이야기가 이제 생각이 나는데, 호동왕자를 위해서 나라까지 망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제 호동왕자를 선택했다 라는 것이 조금 떠오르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또 사랑의 한 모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조금 해봤습니다.
우주먼지님께서는 혹시 사랑이라는 키워드 들으시면은 어떤 게 떠오르시는지.
사랑이라고 하면 전 일단 기본적으로 이끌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끌림을 좀 물리학적으로 표현하면 인력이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인력. 우주에 있는 은하들끼리의 상호작용, 스킨십을 연구를 하다 보니까 과연 사랑, 이 이끌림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감정이 있는 생명체들만의 전유물일까라는 생각을 오랫동안 했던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질량만 있다면 그게 작은 먼지 조각이든 원자 조각이든 거대한 은하이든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는 서로에게 이끌림을 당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가 미약하나마 서로가 서로에게 이끌려지고 있고 서로 결합하고 있기 때문에 중력이 가장 본질적인 어떤 사랑의 의미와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조금 다르게 본 부분은 중력이라는 게 이끌림은 맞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 사랑이라는 것은 중력을 거슬러 올라서 떠오르는 감정들 속에서 서로 이제 만나는 행위가 또 사랑이 아닌가?
문학적으로는 또 그렇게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중력은 보다 더 맹목적인 사랑 같아요. 왜냐하면 만유 인력은 있지만 만유 척력은 아직 물리학 세계에서 발견된 적이 없거든요.
음, 그쵸.
근데 중력만큼은 아직 인력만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력은 어찌 보면 밀당을 아예 하지 않는 당기기만 하는 가장 맹목적인 사랑의 한 발현 방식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음. 지구 밖의 사랑인데 또 이거를 6개의 행성으로 이 책을 나눠서 기획을 하셨더라고요. 이 책에 대한 얘기를 조금 부탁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행성이라는 동인으로 anthology를 이제 묶게 된 거고, 그 중에 키워드가 이제 사랑으로 묶게 된 건데요. 말씀드렸다시피 행성이라는 것을 하나의 한 사람 사람으로 놓고 이야기를 해보자라고 했기 때문에 한 명 한 명이 하나의 행성이 되어서 그 행성이 갖고 있는 사랑의 모양, 사랑의 어떤 이미지, 사랑에 대한 생각들을 이야기해보자. 그리고 그것들이 다 모였을 때 하나의 별자리처럼 사랑의 모양을 또 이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기획을 하고 또 그렇게 작품을 모아보게 되었던 겁니다. 저는 여기에서 문혜연 시인님의 이제 슈팅스타 톡톡이라는 별똥별이죠. 거기서 여름 이야기라는 작품이 있어요. 칠석에 비가 온다는 전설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그 견우와 직녀 얘기가 조금 생각이 나서, 견우와 직녀 이야기가 어느 별나라에서 오작교를 통해서 만난다는 사랑 이야기인데, 견우는 소를 모는 목동이고 직녀는 그 옷을 짜는, 직물을 짜는 직업을 갖고 있는 이제 여성인데, 둘이 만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근무태만을 합니다. 그래서 소를 관리해야 되는데 소 관리를 안 하고, 직물을 짜야 되는데 옷을 만들지 않고, 그래서 그 왕이 이제 둘을 떨어뜨려 놓죠.
아,
만나고 싶은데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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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가 없는 거죠. 7월 칠석 때, 그때 이제 까치와 까마귀가 모여서 오작교죠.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서 한번 만날 수 있는 그날, 그리고 그날 이제 비가 오는 게 되는 거죠. 비가 오는 거는 둘이서 너무 기뻐서 우는 것도 있고 슬퍼서 우는 그것이 이제 비로서 형상화가 되는데, 할 일도 분명히 해야겠긴 하지만 그것까지 다 제쳐놓고 만날 수 있는 것, 그리고 또 1년에 딱 한 번 볼 수 있는 그런 간절함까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또 사랑이지 않을까, 그런 연인간의 사랑을 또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게 되었었습니다.
이거는 되게 과학자의 입장으로서 칠석에 비가 온다는 전설, 이런 말을 들으면 혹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 근데 이게 비과학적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자연현상을 인간이 특히 고대 인류가 받아들이는 방식의 흥미로운 포인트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칠석이라서 비가 온다기보다 그냥 그 시즌에 비가 올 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비가 오는 것을 자연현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떤 메커니즘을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아, 의미 부여를 하고 막.
그쵸? 근데 옛날 사람들은 수증기가 올라가고 구름이 무거워지고 응결돼서 비가 내린다라고 하는 걸 몰랐기 때문에 이제 그 원인을 밤하늘에서 찾았던 거겠죠. 근데 밤하늘을 마침 보니까 칠석 즈음만 되면 7월 여름쯤만 되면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밝은 별 두 개가 항상 보이는 거예요. 아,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밝은 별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것 때문에 비가 만들어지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려고 했었던 거겠죠. 그런 모습들을 재미있게 볼 수 있어서 아, 옛날 사람들은 하늘에서 모습을 이렇게 투영시켜서 자연현상을 최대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했던 거구나라는 걸 볼 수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우주먼지님 또 그러면 사랑과 관련해서 더 들려주시고 싶은 이야기가 또 있을까요?
제가 또 아무래도 연구하고 있는 주 분야가 은하들끼리의 사랑이다 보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꿀팁 하나, 천문학자로서 꿀팁 하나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연인과 커플링이나 이런 여러 다양한 기념품을 맞추다 보면 이제 반지 같은데 뭐 문구를 새길 때가 있을 거예요.
선생님 전제를 먼저 해주십시오.
아, 연인이 있다는 전제하에 이제 네, 그 반지에 뭐 가끔 서로의 이니셜을 새기기도 하고요.
여자친구가 있다는 전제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없는 입장에서 되게 좀 그러네요. 그쵸.
아니면 반지 가게에서 추천해주는 뭐 라틴어 같은 걸 새기기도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런 거 말고 은하 커플들의 일련 번호를 새겨보는 건 어떨까 한번 제안을 해보고 싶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은하 커플 사진을 제가 하나 갖고 왔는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은하 두 개가 충돌하면서 딱 그 정중앙에 하트 모양의 은하가 겹쳐진 그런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오.
그래서 네, 이제 은하가 충돌을 하게 되면 서로 각 은하가 품고 있던 가스 물질이 반죽되고 그 결과 새로운 별 탄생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벌어지거든요.
오, 색도 굉장히 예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은하들의 세계에서도 사랑은 새로운 생명의 탄생으로 이어지는 일맥상통하는 흐름이 있는 거죠. 이 은하의 이름 같은 경우에는 NGC 4038, NGC 4039 두 개의 은하가 네, 4038, 네, 4039 이렇게 불러요.
잠시만요. NGC? 네. NGC 4038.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는 저 은하 커플을 롤 모델 삼아서 앞으로 우리 역시 수십억 년 동안은 붙어 있겠다.
오.
이런 우주적인 어떤 언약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둘만이 알 수 있는 둘만의 비밀스러운 암호?
네.
정말 사랑의 암호 이런 느낌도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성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새기려고요. NGC 4038이라고 먼저 새겨놓으면 39 나오겠지 어딘가에서.
<laughs> 먼저?
이번에는 이제 조금 이 책에 나오는 좀 상징적인 구절들을 같이 읽어보고서 그 구절에 대해서 작가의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지는지.